망고사탕.
아, 우리가 듣고 있는 모든 음악의 어머니 같은 예고가 되는 거죠.
니네들 사탕을 아, 저기가 주는 뜻이 뭔지 알아?
그래서 사실은 락앤롤도 알고 보면 굉장히
또 오라고.
어?
단순한 게 이런 그 흑인들의
또 오라고.
니네들은 아직 애들이란 얘기야.
이런 음악과
애기란 얘기야. 어? 아직 애기라는 얘기야. 애기, 애기들이라 사탕을 주는 거야.
그런 음악과 백인들의
그냥 동동주가 공짜네.
이런 컨트리 음악이 합쳐져서
한 잔인 것도 아니고 그냥 다음에 와서 그냥 꼬지게 <laughs> 먹어야 돼.
그냥 공짜야, 원래?
<laughs> 아니 거기 주전자도 있더라고. 그래 그래. 아 저건 사는 거겠지. 설마 공짜인데 주전자 주면 뻘쭘하잖아.
이런 식으로 된 거죠. 네. 그러니까 알고 보면 흑인 음악인 블루스와 백인 음악인 컨트리가 만나면서 락커빌리라는 장르가 나오고
그 옆에 잔이 있어서 나는 아유 잔들로 맛만 보라고 그랬더니
공짜야?
이게 더 발전되면은 이제 흑과 백의 경계가 무너지면서
이런, 다시 가. 씨.
판 하나 더 시키고 그냥 주저앉아?
아, 이 락앤롤로 이게 바로 음악에서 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.
어, 그래? 나 애들 다
아, 진짜
저, 저기
불러야 되겠네.
학생이 된 것 같아요.
뭐지?
어, 예.
회식을 해야 되겠네, 여기서.
어, 너무 신기해요. 지금.
여름에 휴가 갔다 나오다가 술 한잔 쏜다 그러고 애를 데리고 와.
그러네요. 네. 그래서 이런 이렇게 나오거든요. 와, 너무 신기하다. 이거 좀 적어야 되겠는데, 이거. 근데 뭐라고 적을지 모르겠어요.
파전 두 개 그냥 동당, 동동주 무한리필.
솔직히. 신기하네요.
형 사람들 다 불러야지, 이제.
그렇죠. 블루스가 사실 결국 모든 음악의 기본이었다는 거죠. 네. 아, 거기서부터 락앤롤도 뭐 그냥 소울도 펑크도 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. 디스코도 나왔고. 이제 밑으로 점점 다양해지면서 다양한 장르가 생겨나는 거고. 제가 락앤롤 한번 해볼까요? 네? 락앤롤 연주를 해보면은 아마 이게 딱 봐도 티가 나실 거예요.
네. 아, 그래요?
왜 이런 블루스에서 바로 락앤롤로 넘어가는 건지.
그럼 락앤롤 우리 허지혁 씨는 안 부르십니까?
허지혁 씨가 두 곡 다 하셔가지고. 아, 락앤롤 전담.
아, 이분은 저 통이 커야 되는 음악에는 우리 허지혁 씨가.
네. 네.
아, 좋습니다. 그럼 어떤 곡 들어볼까요?
한번 그 투티 프루티라는 곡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다음에 Jailhouse Rock, 엘비스
투티 프루티, 예. 엘비스 프레슬리. 투티 프루티는 리틀 리처드 노래, Jailhouse, Jailhouse Rock은 엘비스 본격적인 락앤롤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
예, 그렇죠. 엘비스 프레슬리.
이 안경 닦는 거 너무 낫다, 씨.
닦아줘?
뭐, 이렇게 자꾸 있어.